안녕하세요. 화성시 동탄노인복지관 신재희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알리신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마늘을 활용해서 마늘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볶음밥에 필요한 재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늘, 버터, 밥, 식용유, 간장, 굴소스, 소금입니다. 2인분 기준으로 만들 거라서 즉석밥 2개를 준비했고요. 마늘은 10개 정도, 10알 정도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깐마늘을 구매하실 때는 통통하고 끝이 뾰족한 것이 좋고 색상은 연노란색을 띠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오늘 마늘을 다져서 사용할 건데 좀 다지는 크기는 기호에 따라서 좀 굵게 다지셔도 되고 좀 더 잘게 다지셔도 되고 편으로 마늘을 썰어서 조리하셔도 맛있습니다. 기름에 볶아서 사용할 거라서 마늘이 맵거나 마늘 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손질한 마늘을 바로 팬에 넣어주세요. 식용유를 2스푼 정도 넣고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 익는 향이 나면서 살짝 노릇노릇해지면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 간장을 2스푼 넣어주세요.
불이 세면 마늘이 금방 타버리니까 저처럼 밥을 넣는데 시간이 좀 걸리면 그냥 아예 불을 꺼버리고 밥을 넣어주셔도 돼요. 저는 오늘 버터를 준비했는데 볶음밥의 풍미를 좀 있게 하기 위해서 버터를 준비했고요. 버터가 없으시거나 좀 느끼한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버터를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 밥을 볶아주시다가 열이 오른 팬에 버터를 넣고 버터를 녹이면서 밥에 버터를 같이 이렇게 볶아주세요. 마늘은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인슐린의 분비를 활성화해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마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넣은 양보다 더 많은 양을 넣어 드셔도 맛있어요. 밥이 어느 정도 볶아지면 굴소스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추가 간은 소금으로 하셔도 됩니다. 특별하게 들어가는 재료 없이 마늘만 있으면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볶음밥이에요. 만들어 드셔보시면 생각보다 맛있어서 간단하게 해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밥이 다 볶아지면 이제 그릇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노릇하게 구워진 마늘이 밥이랑 같이 먹을 때 맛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마늘 볶음밥 완성됐습니다.